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19장 1절에서 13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19장 1절에서 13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내게 주심으로 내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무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려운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혀 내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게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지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13절 같이 봅니다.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도피성에 대한 내용이죠. 이미 앞에서 많이 반복된 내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내용이 다시 반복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지금 이 모세는요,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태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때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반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얼마 있지 않으면 가나안 땅을 차지하여 각 지파별로 살게 될 것이며, 그렇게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이유로 죄와 잘못을 저지르는 자들이 분명히 생겨날 것이며, 이렇게 죄를 지은 자들을 어떻게 처리할지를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내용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도피성을 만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을 죽이는 것은 분명히 큰 죄악이고 범죄이긴 한데, 여기서 보시면 부지 중에 혹은 실수로 죽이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움과 복수의 감정이 없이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살 길을 열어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살 길을 주시며 피할 길을 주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 어떤 경우를 말하고 있죠? 자, 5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5절 같이 볼게요. 자, 시작. 가령 그 이웃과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함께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나무를 하다가 실수로 이 도끼가 자루에 빠져가지고 이웃에 맞아 죽게 된 것입니다. 자, 이럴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살 길을 주셨는데 어떻게요? 그들을 위해서 이 가나안 땅에 도피성을 3개 주셨고, 그 다음에 지금 있는 지역에 3개를 주셔서 모두 몇 개요? 6개를 주었던 것입니다. 6개의 성읍은요, 각 지역에서 사람이 실수로 사람을 죽여서 이렇게 생명을 죽게 했을 때에 모두가 한나절이면 달려가서 피할 수 있는 거리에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목숨을 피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망친다면 그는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그 거리에 도피성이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 도피성을 만든 목적이 무엇일까요? 자, 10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0절 말씀. 자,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에서 보시면, 자, 내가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어떤 피를 흘리지 말라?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주실 이 축복의 땅 가나안에서는 더 이상 이렇게 죄 없는 피를 흘리지 말도록 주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당시 가나안 땅을 비롯해서 이방 땅에는요, 소위 억울하게 죽어나가는 자들이 수두룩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실수로 사람을 죽였지만 이것이 발단이 되어서 사람이 사람이 서로 서로 죽이며 이것이 번지면서 집안과 집안이 싸우면서 많은 사람이 죽고 죽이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원망과 미움과 복수의 감정으로 끊임없이 서로 시기하며 미워하며 질투하며 그 땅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한번 가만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때보다 훨씬 더 진보된 법과 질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의로 판단하는 재판관들이 오늘날 이 사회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만히 보세요. 그러면 억울한 사람이 없습니까? 모두 만족하며 이 땅을 잘 살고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지요. 자, 그럼 어떻습니까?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이 사회에 가만히 보시면요, 억울하고 원통한 사람 끊임없이 있고요. 여기저기서 상처받는 소리, 고통받는 소리, 원망의 소리가 넘쳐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뉴스를 한번 오늘날 가만히 보세요. 청년 일자리 문제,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전세 사기, 주가 조작, 전자돈을 파고나는 요즘 아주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코인 문제 등등 얼마나 이 많은 문제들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까? 따라서 이것은요, 법과 질서, 이 땅의 법과 질서로는 이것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때에 이 세상에 질서가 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고요. 따라서 우리가 세상의 법과 질서에 이 모든 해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모든 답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통치와 말씀에 순종할 때에 모든 문제가 은혜 안에서 풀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들만큼은 그렇게 살지 말라, 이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사람을 억울하게 하고 사람에게 상처 주고 원통하게 하는 일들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 없는 피를 흘리지 말도록 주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많은 영혼들을 감싸주며 용납하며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사랑은 허다한 무엇을 덮느니라? 죄를 덮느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귀한 영혼들을 우리가 오늘도 감싸주며 용납하며 사랑으로 덮어주어서 더욱더 은혜 안에 세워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재미있는 것은요, 이 도피성의 중요한 특징이 오늘 여기서 또한 언급되고 있는데, 자, 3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 자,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주목할 것은요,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쉽게 알아보도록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자, 세 구역으로 나누어서 무엇을 닦고?
길을
길을 닦고, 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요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잘 닦아 놓았다는 것입니다. 왜요? 길이 험하고 어려우면 복수하기 위해서 쫓아오는 자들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도피성에 가는 길은요 누가 보아도 쉽게 갈 수 있게 이 길을 잘 닦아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이 잘 찾기가 쉽고 모든 사람이 목숨을 다해서 도피할 때에 모두가 살 수 있도록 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요 너무나 잘 보이고 쉽게 길을 닦아 놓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너무나 중요한 원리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느 우리 인생도 우리 인생 속에서 큰 짐과 무게로 우리가 고되며 상처받고 고통받을 때에 오늘 우리도요 최고로 쉽게 피할 수 있는 최고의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최고의 영적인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우리 인생 속에서 인생의 무게와 짐이 있을 때에, 우리 인생 속에서 큰 상처와 아픔이 있을 때에 영적인 길, 최고의 은혜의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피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모든 걱정과 염려가 풀리며 그 안에서 피할 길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으며 그 안에서 은혜 충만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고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더욱더 주님께 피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소망과 풍성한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멘.
특별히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 뭡니까? 주님께 피하는 길은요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아버지, 아버지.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나와서 주님께 피하고 그 주님을 붙들면 주님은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며 힘과 소망을 주시며 우리에게 은혜의 길로 인도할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은혜의 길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날 이 사회는 그렇게 옛날 시대보다 사회의 법과 질서가 더 많이 진보되고 더 많이 발전하였지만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많은 인생들이 상처받는 소리, 고통의 소리, 아픔의 소리가 끊이지 않는 것을 이 시간 아버지 돌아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여 시험과 상처를 당하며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사온데 결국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법과 질서로는 우리 인생들을 아버지여 진짜 은혜 길로 갈 수가 없게 하며 오직 주님의 통치와 말씀만이 소망임을 이 시간 붙들고 나가오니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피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그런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피할 길을 갖게 하시며 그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 되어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과 모든 아버지 염려가 주님 안에 풀려지며 그 안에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그 주님을 힘써 붙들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진정한 은혜와 평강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